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자, 왼쪽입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자, 오른쪽 보면서 화이팅! 자, 왼쪽도요. 네, 좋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핫샷의 윤산이라고 합니다. 네, 아, 이런 자리가 처음이어가지고 인사하라길래 그러니까 이제 인사하고 가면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네, 아니 어디 가요? 이제 막 왔는데.
아, 그런 건가요? 네.
네. 자, 오늘 컨디션 어때요?
일단은 최대한 누가 되지 않게, 네, 팀에 누가 되지 않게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
누가 되지 않게, 팀에 누가 되지 않게. 어, 네. 아이돌 중에서 정말 언어의 천재라고 전 들었습니다. 삼 개국어를 한다고요?
아, 네네.
네, 어디 어디 하는 거죠? 무슨 말 무슨 말?
일단 프랑스어랑 일본어, 일본어, 네.
프랑스어, 일본어.
그다음에 Spanish 조금이랑 영어는 뭐 조금 다 비슷하게, 네.
네, 네. 그러면 프랑스, 스페인 그리고 일본에 있는 팬 여러분에게 홍보 한번 제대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아, Ok, alors je veux dire qu'on est, on était en train de bien bosser, alors que bonne chance pour, euh, pour une autre chance. Et 게임 올림픽, ok, bonne chance pour 게임 올림픽. Merci beaucoup. 그리고 어, 뭐 にかいまさんかいまでまあずっと流れるようにそんな게임 올림픽がなってほしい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이제 뭐 gracias por su atención. 어, 어, Spanish는 제가 좀 많이 안 써가지고 <laughs> 영어요?
네. 자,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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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 네,
어, congratulations for for this moment and uh, we have a, we have a good chance. So thank you very much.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열심히 꼭 이제 팀에 누가 되지 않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